그럼 청산금은 환지 처분할 때 결정하죠. 그리고 확정은 언제요? 다음날. 확다. 다음날 내가 소유권을 취득하니까 확정이 무슨 날? 다음날. 청산금은 원칙적으로 일괄징수 일괄교부인가요? 이자 붙여 분할징수 분할교부할 수. 이자 붙여 분할징수 분할교부할 수 있다. 사 번에 시도지사는 도시개발사업 또는 도시군계 시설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도시개발채권, 도시개발채권은 도시를 개발하려는데 돈이 없으니까 지방채 발행하는 거죠. 누가? 도시 거꾸로 시도지사. 이게 도시개발채권이에요. 오 번에 도시개발채권을 발행할 때 발행총액, 방법, 조건, 상환 방법, 절차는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이에요. 이율은 승인 받아요, 안 받아요? 안 받아요. 이율은 시도 조례로 정합니다. 써놓으세요, 빨리. 이율은 시도 조례로 정한다. 발행자 아니요. 이율은 뭘로 정해요? 시도 조례. 발행자는 아까 토지 상환 채권 이야기요. 내가 이거 꼭 한번 낼 거예요. 도시개발 채권의 이율은 발행자가 정한다. 다 틀렸가지고. 도발하다가 다 틀렸고. 아셨죠? 요건 시도 조례로 정해요. 뭐로 정한다고요? 시도 조례. 어, 괜찮아. 뭐 엎어도 괜찮아. 막 부려버려. 끝나가는데 뭐. 그죠? 예. 됐어요? 예. 다시. 소멸시입니다. 소, 오멸시오. 원금 몇 년? 무, 다시 원금 몇 년? 오 년. 이자, 이 년. 원금, 오 년. 이자, 이 년. 있잖아요. 도시개발 채권 발행은요. 전자등록이나 뭐죠? 무기명. 전자등록이나 뭐라고요? 무기명. 도시개발채권 매입 의무자가 아닌 자가 차고 매입, 초과 매입하면 중도 상환할 수 있다. 차고 매입이나 초과 매입했으면 중도 상환할 수 있다.